안녕하세요. 복지의 품격 양동훈 작가입니다. 사회복지 현장 생존의 법칙 333. 지금 이 시간은 제7법칙 일 앞에 성실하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일하고 있는 시설이나 기관의 예산 구조가 어떠한지 한번 자세히 살펴본 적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예산의 구조에 대해서 충분히 이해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 이유는 자신이 일하고 있는 곳의 예산 구조를 알면 자신이 이곳에서 어떠한 마음가짐으로 일해야 하는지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정부나 지방자치단체로부터 보조금을 받는 대개의 사회복지시설과 기관의 경우에 보조금이 가장 큰 비율 차지하고 그 다음은 이용자들의 이용료 수입, 운영법인의 법인 전입금, 개인 및 단체의 후원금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는 각 재원이 어디로부터 흘러나왔느냐에 따라 그것에 시사하는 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정부나 지방자치단체로부터 흘러나오는 보조금의 경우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중앙정부의 보조금은 대한민국 국민들의 세금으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지방자치단체의 보조금은 해당 시, 군, 구민들의 세금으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여러분이 일하고 있는 기관이 장애인 복지를 하는 곳이라고 가정한다면 모든 국민들과 모든 시민들이 직접 할 수는 없는 장애인에 대한 섬김을 세금이라는 형태로 대신 낼 테니 그 사무를 위탁받은 사회복지기관에서 자신들을 대신해서 장애인을 잘 도와주고 섬겨달라는 부탁의 의미가 있습니다. 물론 복지를 위한 세금을 구별해서 별도 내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들이 알게 모르게 내는 세금에는 그런 성격의 재원이 포함되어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들은 국민 또는 시민들로부터 장애인을 잘 돕고 섬겨달라는 부탁을 받은 사람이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이용자들이 정당하게 내게 되는 소정의 이용료 같은 경우에도 장애인들이 자신의 서비스에 대한 최소한의 비용 지불이며 함께 기관 운영에 동참하겠다라는 의지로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장애인으로부터 본인들을 더욱더 잘 돕고 섬겨달라는 부탁을 받은 것으로 인식해야 됩니다. 운영법인의 법인 전입금은 각 기관을 운영하는 기업, 학교, 병원, 종교단체, 사회단체 등이 해당 기관을 운영하는 기간 동안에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에 약정한 출자금입니다.
운영하는 법인이 기업이라면 기업 임직원이나 투자하는 사람들, 학교라면 학생들과 학부모, 병원이라면 환자들과 관계자들, 종교단체라면 교회나 성당이나 절 등의 성도나 신도들, 사회단체라면 그곳에서 활동하시는 다양한 회원들이 모두 직접 장애인을 돕고 섬길 수는 없기에 여러분들에게 법인 전입금이라는 형식을 통해 대신해서 장애인을 잘 도와주고 섬겨달라고 부탁을 한 것이라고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개인 및 단체의 후원금 역시 각자의 형편에 따라 직접 장애인을 돕고 섬길 수는 없는 개인과 단체들이 후원금이라는 형태로 십시일반 납부함으로써 본인들을 대신해서 장애인들을 잘 도와주고 섬겨달라고 부탁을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산 구조와 흐름을 살펴보았을 때 사회복지 현장에서 일하는 직원들은 어떠한 마음가짐으로 일해야 하는 것일까요? 그들이 직접 하지는 못하는 사회적 약자에 대한 복지와 권익 옹호를 대신 부탁받은 사람으로서 책임감을 가지고 성실하게 현장에 임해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자신의 복지 현장에서 서비스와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지출하게 되는 작은 액수의 예산이라 하더라도 이것이 힘들게 생계 현장에서 수고하고 얻은 소득의 일부를 떼어서 세금으로, 이용료로, 헌금으로, 후원금으로 기꺼이 내어준 한 사람 한 사람의 소중한 정성이라는 것을 항상 명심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일 앞에 가능한 그리고 최대한 성실하십시오. 감사합니다.